안녕하세요. 저는 23살 임호정입니다. 저는 평소에 얼굴뿐만 아니라 바디 전체의 건조함을 자주 느꼈어요. 저는 특히 종아리 각질이 아무리 각질 제거를 하고 로션을 발라도 개선이 안 됐어요. 또 가려워서 자주 긁어서 붉은 자국이 항상 있으니까 남들이 볼까봐 신경 쓰는 스트레스도 컸어요. 프로그램 시작 전에 1대1로 올바른 클렌징과 보습 방법에 대해 교육을 받았어요. 아벤느 제라캄 홈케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동안 제 피부에 오랜 문제점이었던 해결되지 않는 건조함을 이전보다 더 세심하게 케어하는 시간이었습니다. 저는 건조한 피부를 고민할 때 세정 단계의 중요성은 생각하지 않았는데 올바른 샤워부터 건강한 피부가 시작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, 좋은 제품으로 꾸준히 보습하는 것만으로도 피부가 정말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것을 믿게 되었어요. 건조해서 늘 각질과 가려움이 있던 피부가 정말 많이 진정되었고요. 이제는 더 이상 긁지 않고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아요. 아벤느 제라캄은 제 피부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모두 건강하게 만들어 주었어요. 제게는 기적 같은 보습이에요. 어떻게도 해결 안 되던 제 건조한 피부를 정말 기적처럼 편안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주었거든요. 그래서 제라캄 보습은 기적이다.